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 정치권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소각장 등 기피시설 떠넘기기 여론을 주조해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영종 청라 등 열아홉 개 권역에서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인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대해 인천시가 개발이익 환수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인천시 의회에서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일 년 넘게 이어진 인천 지하도 상가 조례 개정 작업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지역 청년들이 낮은 임금으로 인한 불만이 큰 것으로 드러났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정치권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소각장 등 기피시설 떠넘기기 여론을 주조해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자유한국당 계양구갑 을 당협위원회는 인천시청에서 인천시의 계양 소각장 추진을 결사 반대한다는 내용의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계양구에서 난데없이 터져나온 소각장 이슈는 서구 청라국제도시에서 나오는 소각장 반대 여론의 연장선상으로 보여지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지역 청년들이 낮은 임금에 불만이 큰 것으로 드러났다고 전했는데요. 인천시가 취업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 따르면 임금 수준, 고용 안전성, 근로시간 등 근로조건에 대한 만족도가 사십팔 점 육 점으로 가장 낮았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또 학생 및 미취업자를 대상으로 한 실태조사에서도 지역에서 취업해도 좋다고 생각하는 유망 중소기업이 있느냐는 질문에 오십칠 점 일 퍼센트가 단 한 곳도 없다고 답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